<clears throat> 이 꽃은 긴기아나입니다. 제가 이 보이는 이 화분을 38년 전에 구입해 가지고서 여기서 새끼를 친 것이 이 많은 화분들을 길러냈습니다. 이 꽃은 화려하고 품이 있어 보이지는 않으나 향기가 엄청 많이 나서 분 하나만 가지고서도 온 집안이 아주 향수 뿌린 같은, 향수를 뿌려 놓은 것 같은 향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꽃이 아주 오래 갑니다. 실제로 관리만 잘하면 한 2달 가까이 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꽃은 또 좋은 게 뭐냐면 새끼를 많이 칩니다. 가지에서 또 가지가 나와서 그걸 따서 또 옮겨 심으면 요 보이는 요런 적은 화분에 요렇게 길러서 한 3년 가면 또 이것이 꽃이 피게 됩니다. 또 꽃이 피고 또 새끼를 치고, 그래서 여러분에게 이 화분을 나눠서 공유할 수 있고 향기가 엄청 많이 납니다. 그 향기가 향수 같은 냄새를 가졌기 때문에 다른 어떤 화분보다도 이 향기에 취해서 아주 매력을 갖게 됩니다. 이 꽃을 보세요. 요건 또 분홍꽃이네요. 꽃은 뭐 가히 그렇게 이쁘거나 하지는 않지만은 향기에 취해서 이걸 기를 수 있는 매력이 있다고 봅니다. 여기에 있는 요 화분들은 제가 2,000원짜리 싸구려 화분을 조그만 거를 한 20개 사다가 분양을 한 겁니다. 새끼를 친 거죠. 여기 만 2년 지났는데 내년에는 또 꽃이 올라올 겁니다. 요거는 꽃이 피었네요. 이름은 긴기아나 라고 하는데 학명으로서 맞는지 그건 모르겠습니다. 하여간 분도 좋은 걸 장만하지 않고 그냥 부담 없이 길러서 다른 분에게 그냥 나눠서 향기를 맡을 수 있게끔 부담을 안 드리는 그런 화분으로서 서민적인 꽃을 기르고 있습니다. 희망하시는 분에게는 이 꽃을 나눠서 즐겁게 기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싶어서 이 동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안녕히들 계세요.